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농업전문기자 정혁훈입니다. 농업은 과학이다. 오늘은 숨겨진 꿀벌 이야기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국립농업과학원의 최용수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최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숨겨진 꿀벌 이야기를 주제로 말씀 좀 나눠볼 텐데요. 먼저 꿀벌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종류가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생꿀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보통 칠 종 정도를 얘기를 하고요. 분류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 팔 종에서 구 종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서양종 꿀벌인 Apis mellifera 한 종, 그리고 토종벌이라고도 하는 동양종 꿀벌 Apis cerana 이렇게 해서 두 종이 사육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 서양벌이 생산하는 꿀을 우리가 이제 양봉, 그 다음에 토종벌이 생산하는 꿀을 한봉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그 정확하게는 이제 서양종 꿀벌이 생산한 꿀을 그냥 벌꿀 이렇게 표현하고, 토종벌이 생산한 꿀을 어, 토종꿀, 한봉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원래 과거에는 이 토종벌이 생산하는 토종 꿀의 생산량이 전체 꿀 생산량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토종 꿀의 생산량이 전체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토종벌 꿀이 생산이 급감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었나요?
어, 이천구 년도부터 이제 토종벌 바이러스성 질병인데요. 낭충봉아부패병이 이제 발병을 하고, 그게 이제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까지 전국으로 확산됐죠.
네.
그래서 어, 농가 주장 한 구십오 퍼센트의 토종벌이 이제 폐사를 했다.
음.
그리고 정부 통계상 칠십오 퍼센트 얘기하는데 저희들이 체감하기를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폐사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 낭충봉아부패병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병인데 그렇게 많이 폐사할 정도가 됐나요?
토종벌은 일반적으로 다른 질병이나 해충에 굉장히 저항성이 강한 종입니다. 근데, 어, 유독 낭충봉아부패병이라는 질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하나에 굉장히 치명적인 이제 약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어,
유충에 생기는 질병이고, 질병 초기에 일벌들이 그 유충을 밖으로 이제 다 끄집어내서 버리는 저 상황을 만들어내게 되고, 궁극적으로 이제 세대 전달이 안 되고 남아있는 벌들은 다시 밖으로 야외로 나가버리는 그런 게 이제 계속 악순환이 됐었죠.
네. 그렇군요.
예.
그 낭충봉아부패병을 극복하려는 노력들이 이제 많이 이루어졌고 성과도 꽤 상당한 걸 알고 있는데요.
네.
어떤 과정들이 있었던 겁니까, 그동안?
예. 저희들이 처음에 질병 확산 속도를 늦추자, 그렇게 해서 관리기술 개발도 하고 여러 가지 약제 방제 시도도 해보고, 또는 이제 관련 부처들이 있습니다.
네.
검역본부에서는 이제 약제 방제 위주로 이제 실험을 했었는데, 바이러스병이다 보니까 약제 방제 자체가 근원적으로 되지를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이 근본적인 해결 방법으로 그 질병에 대한 저항성이 있는 품종을 개발하자.
네.
그래서 품종 개발을 이천십육 년도에 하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제 그 벌이 보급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저희들이 보급한 건 만 천육백 봉군 정도가 이제 보급이 됐는데, 실제 꿀벌이 하나가 종자가 보급되면 그 효과는 한 열 배 이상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래서 예년 수준의 뭐 삼분의 일 이상, 그렇게 해서 이제 기존에 있는 거하고 합치면 낭충봉아부패병 발병 이전 한 절반 정도 수준까지는 이제 회복이 됐다고 봅니다.
어, 네. 어, 그러면 상당히 많이 그 복구가 된 셈인데, 이게 이제 낭충 봉화 부패병이 발생하기 이전 수준으로 완전 복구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더 걸릴 거로 좀 예상을 하십니까?
어, 지금 현재 추세라면 사실 일, 이 년 내에 완전 복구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어, 그렇군요.
왜냐하면 관리 기술 자체가 한 통에서 열 통으로 막 증식시키는 정도니까요. 근데 어, 문제는 이제 여러 가지 밀원 조건 그리고 벌꿀 시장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이상 저 증가할 필요가 없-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일, 이 년 내에 이천구 년 이전 수준으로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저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텐데, 우리가 일반 꿀하고 토종 꿀하고, 어, 토종 꿀이 사실 가격은 굉장히 더 비싼데 효능이라든가 이런 면에서는 서로 어떤 좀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네. 아시아권에서는 보통 그 꿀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비싸게 거래가 됩니다. 양봉꿀에 비해서 토종꿀이요. 근데 기본적인 기능성을 보면 사실은 양봉꿀에 비해서 한 두 배 이상 좋은 건 사실 별로 없어요, 사실은.
그렇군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토종이라는 그 가치가 같이 포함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오히려 생산량 자체가 이제 좀 소량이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아직 비싼데요.
음, 아,
실제 여러 가지 잡화꿀이 막 섞여 있다 보니까 토종꿀을 먹고 이제 질병도 치료했다는 분들도 계시고 아마 지역별로 좀 편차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밀원의 종류에 따라서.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정확하게 어떤 그 효능의 수치적 차이로 설명할 수 있기보다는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특수성, 토종 꿀벌에 대한 또 토종 벌꿀에 대한 그 어떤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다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전체적으로 반영되다 보니까 토종 꿀에 대한 인기도 높고 가격도 비싸다, 이렇게 좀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기도 하고 또 저희들이 정확하게 토종꿀을 지역별로 기능성 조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토종꿀을 이제 다량 생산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건의를 하시고 계시죠.
아,
그 토종꿀에 대한 어떤 기능을 정확하게 좀 밝혀줬으면 좋겠다.
음, 아,
그럼 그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이제 차이점이 좀 수치화되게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앞으로의 과제가 되겠군요.
예, 맞습니다.
아, 예. 좀 토종 꿀에 대해서도 그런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소비자들이 선택하는데 좀 더 과학적이고 어, 실질적인 어떤 그 데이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꿀은 우리가 이제 먹는 거지만 사실 이 꿀벌의 역할은 먹는 꿀을 생산하는 데만 그치는 게 아니라 자연의 생태계 또는 인간의 삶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만약에 꿀벌이 사라지면 우리 과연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실제 그런 면에서 보면 이 꿀벌의 역할은 어떤 겁니까?
흔히 알고 계시는 부분에서는 이제 아인슈타인이 그, 어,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사 년 이내에 멸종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아인슈타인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없고요.
네. 오, 네. 아, 그랬습니까?
예, 아인슈타인은 핵물리학자라.
예.
그, 그리고 꿀벌을 아는, 어, 전문가들 입장에서 뭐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든 안 했든 이거에 대한 그 반박이 없는 이유가 그, 그 자체로 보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왜냐하면 인류의 백 대 식량자원 중에서 약 칠십 퍼센트를 꿀벌이 수정해서 생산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꿀벌이 없다고 해서 칠십 퍼센트가 그 다음 해 당장 생산이 안 되지는 않겠죠. 인공수분을 하든 이렇게 하겠지만 결국은 어, 식량 가격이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이제, 어, 미국 이제 오바마 대통령 지시로 이렇게 분석한 자료들 보면, 어, 꿀벌이 멸종하면 이, 삼 개월 내에 양봉 농가들이 이제 그 완전 소득이 없어지니까 망하는 거고요.
네. 어.
두 번째 이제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사회적 문제로 발전하는 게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막 발생할 거다. 왜냐하면 돈 있는 사람들이 이제 식량을 선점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차이가 벌어지게 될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회적으로 서로 혼란스럽게 되고 궁극적으로 이제 전쟁도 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겠죠.
아. 음. 아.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어, 사 년 동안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 식량 고갈 문제가 발생하면서 인류도 살 수 없게 될 것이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뭐 농담으로 하는 말은 아니네요.
네, 실제로 우리나라도 어, 주요 농작물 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꿀벌이 어, 우리나라에서 농작물 생산에 기여하는 가치가 한 오 점 구조 정도 됩니다.
네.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부분 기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벌에 대해서 좀 고마움을 느끼며 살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최근에 그 우리나라 특히 남부지방에서 그랬는데 겨울잠을 자고 봄이 되면 그 벌을 깨워서 먹이도 주고 해서 본격적인 벌 생산 준비를 하는 게 이제 우리 그 양봉 농가들이 하는 일인데요. 이번에 이제 봄이 돼가지고 먹이를 주기 위해서 벌통을 열었더니 원래 있어야 될 벌들이 거의 다 사라졌다든가 아니면 뭐 일, 이십 퍼센트만 남고 사라졌다든가 이래서 최근에 뭐 미디어에도 많이 뉴스가 됐지만 꿀벌이 사라졌다, 뭐 꿀벌 실종 미스터리 이런 말들이 나왔단 말이죠. 이거는 상당히 우리 어떤 인간의 삶이나 생태계에 되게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그런 일이 발생한 원인은 뭔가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봤을 때는 미스테리는 아닌데 <laughs> 이게 미스테리로 자꾸 나와서 이제 좀 속상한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허허. 네. 네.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이 같이 복합적으로 공교롭게도 이제 작년에 작용을 해서 어 이런 문제가 발생했고, 첫 번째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발생을 하는데요.
아. 네네. 그렇군요. 어.
한 이 년 정도 국내 벌꿀 생산이 거의 되지를 않았습니다.
아.
어, 꽃이 핀 시기에 이상기상, 그러니까 강우, 강풍, 저온 이런 것들 때문에 벌들이 활동을 못해서 꿀 생산을 못하고, 또 꿀을 먹지 못한 벌들은 자연적으로 면역체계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그 면역체계가 떨어지게 되면 바로 연속으로 이제 당하는 피해가 병해충이 막 발생을 합니다.
아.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특히 그 중에서 이제 꿀벌 응애하고 중국 가시응애라고 기생해충이 있는데요.
네.
이런 기생해충들이 이제 대발생을 했던 거죠.
이건 너무한 거
근데
음.
아니냐고.
안타깝게도 그런 기생응애를 초기에 방지했으면 좋았을 텐데 올해는 좀 빨리 발생을 했고, 그 대발생한 그게 이제 쓰고 있는 주요 약제들이 거의 대부분 꿀벌 응애가 그 약제에 대한 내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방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제는 안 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계속 이제 사육을 해서 이제 월동은 들어갔는데 그 구, 시월에 날씨가 또 춥고 하면서 발육이 정상적으로 잘 되지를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어린 벌들이 많아야지 월동을 안정적으로 하는데 늙은 벌들이 많은 상태로 월동이 들어갔습니다.
아. 아. 아.
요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작년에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중순까지가 폭언했어요.
네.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심지어는 벚꽃이 필 정도로 이제 봄꽃이 이제 막 저 조기 개화를 해버렸고, 그렇게 되면 꿀벌들은 밖으로 나가거든요.
음. 음.
근데 막상 나가서 보니까 추워서 다시 집으로 못 돌아오는 거죠.
야. 아.
그렇게 해서 꾸준히 벌이 빠져나가서 이제 벌이 줄어들었는데 농가 입장에서는 월동을 해놓고 이제 한 달 정도는 벌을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한 달 뒤에 와서 뚜껑 열어보니까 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농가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사라진 미스테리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근데 저희들 현장 조사한 결과로는 그 스토리가 맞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들로 인해서 벌들이 약해졌고 병해충이 들었고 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밖으로 나간 벌들이 이른바 돌아오지 못하고 객사했기 때문에 이제 벌통이 비게 된 형국이었군요.
예. 예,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 예컨대 내년부터는 뭐 날씨야 어쩔 수 없겠지만 여러 가지 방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하면은 극복할 수는 있는 사안이겠네요.
어, 저희들 그래서 청에서 할 수 있는 게 결국 그런 피해를 재발하지 않게끔, 반복적으로 발생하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저희들이 기존에 내성 있는 약제를 대체할 수 있는 그 친환경 약제 방제 기술을 이제 보급을 하고, 또 계절 변화는 결국 관리 기술로 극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 저기 적극적인 관리죠.
음.
기온 변화가 있으면 주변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어, 벌통 온도가 지나치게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관리 기술을 발휘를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계절별, 기후 변화에 따른 계절별 관리 기술 자체를 또 현장에 바로 적극적으로 보급을 하면 올해 또다시 이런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하나 여쭐 거는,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벌들이 잘 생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환경을 잘 유지해야 될 텐데 어떤 노력들을 좀 하면 좋을까요?
예. 제가 이제 그런 말을 하거든요.
음.
어, 우리는 소돼지처럼 벌을 키워서 벌을 잡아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벌들이 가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을 제공해 주는 게 양봉을 하는 사람들의 몫이다.
네. 음, 음, 네, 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양봉 농가들은 좀 더 기술력을 높여야 될 것 같고, 일반 국민들께서는 이제 농가들을 좀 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꽃이 피는 나무를 국민들이 좀 나서서라도 많이 심어주면 벌은 자연스럽게 잘 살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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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국립농업과학원의 최용수 박사님 모시고 숨겨진 꿀벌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